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이일 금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하늘의 평강이 가득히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로부터 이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바울은 자신이 옥에 갇힘이 도리어 복음 전파를 가져왔다고 말하죠. 교회 외부의 박해를 복음에 합당한 생활로 잘 견디고 교회 내부의 분열을 한 마음으로 잘 막으라고 권면합니다. 그럼 먼저 복음을 위한 바울의 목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바울의 목표는 오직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옥에 갇힌 자신의 자리를 차지하려는 불순한 의도를 가진 자가 복음을 전하여도 기뻐합니다. 그 까닭은 투기와 분쟁으로 전하든 착한 뜻으로 전하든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자기는 순교하고 싶지만 빌립보 교우들과 좀 더 있고픈 까닭은 그들의 믿음의 진보를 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투옥과 같은 힘든 상황도 복음 전파의 선한 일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불순한 동기도 선한 결과로 이끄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처한 형편이 암울하다면 누구에게 소망을 두고 나아가야 할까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면 절망적 상황일지라도 선한 열매가 맺도록 인도하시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로 한 마음이 되라 살펴볼까요? 빌립보 교회에 외부적으로는 박해가 닥치고 내부적으로는 분열의 조짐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환경을 간파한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조언하죠. 외부의 박해는 복음에 합당한 생활로 이겨내도록 권면합니다. 복음에 합당하도록 경건하게 살아가는 삶은 박해자들에게는 도리어 두려움을 심고 교우들에게는 고난을 구원받은 자의 특권으로 여겨 자부심을 얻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 내부의 분열은 교우들이 한마음을 품어 이겨내도록 권면합니다. 신앙 공동체가 한마음이 되기 위해서는 이 장 삼 절 사 절에 나온 것처럼 모든 일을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는 자세가 있어야 하겠죠. 신앙 공동체는 교회 사역보다 연합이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귀한 일을 하더라도 신앙 공동체가 불화로 분열되어 있으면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담을 수 없습니다. 마치 깨진 그릇에 물을 담지 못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주장이 최고인 양 내세우는 것을 반성해야 하지 않을까요? 한마음 한뜻을 위해서 겸손과 배려의 마음을 갖춰야 하지 않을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든지 죽든지 삶을 통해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된다면 죽는 것도 유익하다는 바울의 고백이 제 마음 중심에 외침이게 하소서. 교회 외부의 박해에 복음에 합당한 생활로 이겨내게 하시고, 교회 내부의 분열을 겸손과 배려와 존중으로 한마음 되게 하옵소서. 모든 환경 속에서 삼위 하나님 영광을 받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